칸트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순수이성 비판에서 우리의 경험된 것들이 제거돼야 순수이성이라고 인정을 했어요. 자, 예를 들면, 자, 분명히 풀빵이잖아요. 붕어라는 성분은 0.01%도 거기에 들어가 있지 않잖아요. 비늘이 있으니까 뭐 살코기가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붕어라는 이미 경험된 나의 눈으로 본다는 거죠. 그랬더니 그 풀빵을 붕어로 본 것처럼. 그러나 붕어를 보지 않는 자는 그를 붕어빵으로 볼까 안 볼까요? 안 보는 거죠. 그래서 칸트는 순수이성 비판에서 우리의 경험이 제거할 때 진정한 순수이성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신앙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적용하자면 융이라는 심리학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다 페르소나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규범된 규칙 그리고 그림자, 이건 아니야. 긍정적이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그림자는 페르소나로, 부정적 그림자는 그냥 그림자로 표현했어요. 근데 이것이든 저것이든 내가 만들어 놓은 내 안에 또 다른 내 자아죠. 그걸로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완전히 새로운 재창조거든요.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거에 기독교를 덧붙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돌감람나무, 참감람나무 얘기하잖아요. 완전히 돌감람나무를 완전히 자르고 참감람나무에 접붙여서 참감람나무를 맺는 것처럼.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그 시간을 세월을 아끼고 분별하고 다른 것이 취하지 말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의 어떤 정황이 주어지든 그 보는 자의 그 삶을 정황을 감당해야 하는 내 어떤 의도가 중요한. 그랬을 때 그 상대의 존재가 내 의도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난다. 중요한 그 양자 물리학의 가장 핵심이에요, 핵심. 근데 이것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주파수로, 파장으로, 에너지로 있었던 것이 실제로 존재한다. 뭐 심리학적인 겁니다. 아까 우리가 붕어빵 얘기했던 것처럼 다 붕어빵으로 보잖아요. 그러나 붕어란 성분은 0.01% 없잖아요. 근데 붕어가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설교를 들으면은 있는 거에다 설교를 붙이지 말고 있는 것을 새롭게 우리가 보는 눈이 필요하죠. 제가 그 태평양 얘기를 자주 얘기했어요. 태평양을 가져올 수 없잖아요. 그러나 태평양의 물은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형식과 내용이라는 얘기를 분리를 해요. 내용은 형식을 통해서 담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형식을 우리 선배들이 이제 소위 신앙 고백이라 그랬다는 거죠. 하나님을 내가 다 설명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신앙 고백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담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참된 믿음이 뭐냐? 성경 전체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구체화시켜 놓은 게 신조라는 거예요. 하나님 누구냐를 구체화시키는 게 하나의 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칼빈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배를 어디서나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예배를 단서가 있어요. 건전한 신학을 했느냐, 건전한 교리 공부를 했느냐. 로마 시대 속에 기독교인들이 왜 욕먹은 줄 아세요? 미치광 취급받은 거예요. 왜? 서로 죽였잖아요. 하나님을 믿는데 <laughs> 틀리다 해가지고 죽이고 살리고 그랬다는 거예요. 어쨌든 1세기 당시에는 그랬어요. 소위 종교개혁 시대만 그랬어요. 그런데 이 참된 믿음은 우리의 신앙, 신조로 담아놓은 게 바로 사도신경이라. 사도신경의 그 바로 주제가 이제 삼위일체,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창세기 1장 1절이 원저자와 원저자의 독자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원저자는 하나님이신데 원저자들의 독자들이 광야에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은 하나님 말씀은 카이로스 크로노스로 해석을 하는데 그 시대나 이 시대나 동일하게 해석이 돼야 하나님 말씀이 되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도 우리는 이 광야에서 수없는 question mark 속에 있죠. 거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답이 뭐냐면은, 야, 태초에 모든 걸 하나님이 창조했다니까. 모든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의 믿음의 첫 발자국이에요. 첫 발이에요, 첫 발. 그러니까 하나님, 그분이 또한 우리의 아버지다. 그러니까 언약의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만은 우리의 믿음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 전 설교도 궁핍과 핍박과 비방이었잖아요. 세 가지가. 로마 황제 숭배 사상과 유대주의 율법주의와 관계 속에서 이 비방이었어요. 그 중에 처음부터 끝인 하나님, 살리고 죽은 하나님이 너에게 말한다 얘기했던 것처럼 믿음의 첫 단추는 무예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다 얘기해요. 두 번째는 아들이에요. 예수가 아들이다 하는 건 뭔 말이냐면은 아들이란 말은 그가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 간단한데 이해를 못 하더라고. 나도 우리 가까운 형이 여호와 증인교에 빠져 있거든요. 아니, 하나님의 아들은 뭐예요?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들을 강조한 이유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죄송한 얘기지만 원숭이 새끼는 원숭이잖아요. 사람의 아들이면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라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이제 유대인들은 믿지 않죠. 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오면은 이제 기대감이 틀렸거든요. 그들은 군사적 힘을, 능력을 가진 자로 착각했기 때문에. 근데 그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우리 현장에 찾아오셨다니까요. 자, 이해를 잘 하세요. 내가 어려운 일 있잖아요. 중요해요. 어려운 일을 당했는데 성경적 의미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이 어려운 일 주여 믿으나 없애주세요. 잘못 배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성경을 가르쳐 뭐냐? 그 어려운 자리에 우리 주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눈물을 흘리는 자리에 우리 주님 오셔 같이 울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물에 빠졌으면 물에 빠진 자리에 같이 우리 주님 허우적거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우리는 잘못 기대가 뭐냐? 주님, 내가 열심히 헌신 봉사할 테니까요, 이 어려움 없애주세요. 그거 잘못 배운 거예요, 그건. 물론 기적으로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본질적 의미는 그게 아니에요. 왜? 우리를 예수 닮은 자로 성품 키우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오해하면 안 됩니다. 지금 어떤 문제가 내가 막 기도해가지고 그게 없어질 것은 본질적 의미는 물론 하나님 없어져요. 그러나 본질적 의미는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 오신 거예요. 오신 거예요. 인카네이션. 놓고 보좌를 버리시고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이 자리에. 근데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 아버지라는 거예요. 거기에 믿음에 우리의 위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길을 걷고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어요? 1, 2주 전에 거룩한 신적 공감 기억납니까? 이게 안 되면요, 뭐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내가 지금 아파하고 있다는 것은요, 예수님의 그 아픔과 공감이에요. 공감, 쉽게 말하면. 그 속에서 우리의 위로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삼위일체로 가면 좀 어렵습니다만. 그리고 이제 그 모든 역사를 실제적으로 신적 확증이라고 그래요. 신적 보증이라. 칼빈은 뭐라고 하냐면 그 예수와 우리와 묶는 띠, 성령이라고 그래요. 이제 다음 주는 성령 설교를 하겠습니다만, 매월 첫 주는. 여러분, 성령이요, 건강도 줍니다. 성령이 여러분 일 안 돼요? 재능도 줍니다. 존 오이 목사 그 얘기를 해요. 다음 주 제가 얘기할게요. 성령이 여러분 지혜도 줘요. 성령이 재능도 줘요. 성령이 용기도 줘요. 성령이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성령이 실제적으로 신적 확증이 되셔서, 신적 보증이 되셔서 육체적인 건강도 성령이 줘요. 존 오이 목사는 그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예를 들어 봅시다. 삼손이 사자를 만나가지고 염소 새끼처럼 찢어요. 그 앞절에 뭐라냐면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 그래요. 여호와의 영이. 성령이 다 하신다니까. 성령이. 건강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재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윤리 도덕적 정치적 재능도 성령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우리 믿음의 내용이란 이런 내용이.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생활하면은 우리의 존재의 격이 달라진다. 그리고 이제 빌라도 얘기가 나옵니다. 빌라도는 예수가 죄 없는 걸 알았어요. 죄 없는 걸 알았는데 여러분이 빌라도가 될 수 있어요. 알아요. 믿음 알아요. 설교 많이 듣고 있어요. 근데 내 목적을 위해서, 내 자존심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거역한 빌라도예요.
사실 설교 다 알아요. 여러분 모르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뭐냐? 안 하는 거죠. 왜? 내 지금 당장 문제, 내 현실을 먼저 우선순위 드는 거죠. 안 하는 거예요. 빌라도입니다. 빌라도가 손을 씻어가면서 주님이 죄 없다 그래요. 그러나 빌라도는 문헌에 의하면은 로마 총독이지만 군사력이 많지 않았어요. 눈치 봐야 돼요. 눈치. 그래서 이제 군중들의 눈치를 보고 결국 자기의 입신양변을 위하여, 자기의 정치적 문제를 위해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거죠. 죄 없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거죠. 우리도 그럴 수 있거든요. 우리도 성경 여러분 모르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대략 알죠. 다 알아요. 기본적인 것은요, 바로 와도 알아요. 저는 왜 그걸 아냐면은 저 개최를 많이 겪었어요. 신앙생활 다 알아요. 처음 와도 알아요. 희한하게 알아요. 처음 오신 분이 11조 생각하는 분도 있고요. 다 알아요. 다 아는데 문제는 뭐냐? 내가 믿음이 없는 거예요. 내가 빌라도처럼 알지만 내 욕심, 내 자존심, 내 삶의 우선순위를 두다 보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넘긴 것처럼 손을 씻어가면서 죄 없다 안다니까요. 그러나 자기의 정치적 문제를 위해서 결국 넘겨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이제 알고 가는 거예요. 신앙 믿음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우편에 계십니다. 우리가 이 지상교회에서 보이는 지상교회에서 보이지 않는 천상의 완성된 교회를 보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성령의 눈으로. 그래서 성령은 눈으로 볼 수 없는 것, 귀로 들을 수 없는 것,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할 수 없는 것을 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습니다. 돌에 맞으면서 그가 견뎌요. 그러니까 현실에 살아가지만 계시록의 중요한 내용이에요. 눈으로 이미 완료된 카이로스 속의 천상의 하늘나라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을 견디는 거예요. 스데반도 마찬가지예요. 자기의 존재와 운명을 예수를 통해서 본 거예요. 하나님 우편의 영광된 모습을 보잖아요, 스데반이. 그때 그 얼굴이 돌에 맞아 죽은 현실 속에서 천사로 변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그런 얘기했던 것처럼 너희들이 당한 궁핍, 환난, 비방, 이것은 물질적인 문제, 율법적인 문제로 오는데 이 기간은 짧다는 거예요. 열흘. 열흘은 최대수를 얘기하지만 제한된 숫자예요. 그래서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요. 또 충성하라 그래요. 충성, 그 말은 뭐냐면은 이 열흘이 너 믿음 검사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충성하라는 거예요. 너 지금 이 금메달 딸 텐데 이 열흘은 금메달 따기 위한 너를 위한 최선의 기회라는 거예요. 충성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일생이 그래요. 여러분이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일 있잖아요. 절대 핑계하면 안 돼요. 누구 끌어들이지 마요. 절대로 원망하지 마요.
감당하는 거예요. 감당. 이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이 격의 문제가 기독교라는 것은 현상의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자주 얘기했잖아요. 의도 지향성 얘기 수없이 했잖아요. 진실로 이 의도가 중요해요. 우리 하나님 그것만 봐요. 의도는 뭡니까? 내 존재에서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면 이제 무의식에 사는 거예요. 자기가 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무의식의 삶은 뭔지 아세요? 해놓고 후회하고, 해놓고 후회하고. 무의식에 나오니까. 내 인생이 아니에요, 그 사람은. 자기 인생, 자기 의도를 못 끌고 가는 거예요. 왜? 설교를 듣는데 한 번도 훈련 안 해요. 그러니까 패턴대로 사는 거예요. 또 후회하고, 후회하고. 안 변하죠. 정말 예수 생명이 있으면요, 후회한 만큼 내 자존심 못 때문에 차압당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예수의 충만이 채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편에서 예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신앙이에요. 그리고 그 주님이 심판하러 오신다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짧은 열흘 기간, 열흘 기간 너 충성해라. 왜? 지금은 너를 테스트하는 기간이다. 우리 오전 설교 기억 안 납니까? 사탄이 너를 시험하는 기간이라 그러잖아요. 그 기간 10일이라 그래요. 10일. 10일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우리 인간의 실수는 최대수, 그러나 제한된 수예요. 제한된 수. 그 기간 하나님은 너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기간 여러분 실패할 거예요. 짧은 기간. 참고 견뎌야죠. 충성해야죠. 충성. 반드시 우리는 이기는 자로 결정되어 있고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게 이제 끝나고 마지막 사도신경 마무리가 뭐냐면은 이 모든 것을 실현하는 곳이 공회예요. 교회예요. 교회. 교회가 실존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나의 전 존재가 교회라 그랬어요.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고. 교회는 우리 모두거든요. 교회에 헌신하신 분들이 복을 받는 건 너무너무 당연한 거예요. 이건 제가 가슴에 사무칠 정도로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의 모든 실존은 교회에서 실현되는 거예요. 천국의 모양이 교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이는 교회, 보이는 아버지, 보이는 목회자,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사도신경이 마무리는 뭐냐면은 이 성령을 믿고 거룩한 공회예요. 공회와 성도의 교제예요. 그러면 여기서 죄사함도 성도와 관계예요. 여러분이 우리 교회 허물을 못 덮어준다면은 그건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전에 사무치게 얘기하잖아요. 나쁜 사람이 아니라 뭐로? 뭐한 사람? 불쌍한 사람. 은혜가 필요한 사람을 보라는 거예요. 관찰자 의도 이제 바뀌다는 우리가 완전히.
절대 누구 봤을 때, 아니 그 사람 어쩔 수 없는 지금 장애인데 그 사람 나쁜 사람 보면 그 사람 더 나쁜 사람이지. 어디 어떤 애를 봐도 여러분 마음속에 누가 여러분에게 서운한 얘기가 나쁘더라도 아니지. 우리 목사님 그랬지. 이게 믿음이야. 목사 설교도 사는 거예요. 아, 우리 목사님 그랬지. 나쁜 사람이 아니라 했지. 불쌍한 사람이라 했지. 그때 그 죄와 벌의 그 주인공이 변한다니까. 그 소냐란 여자 때문에도 그 죽여요. 정당포 사람을 죽이려고 나왔다가 술집에서 소냐 얘기를 듣거든요. 이 소냐는 사실 부잣집에 가정교사로 갔는데 부잣집 사람이 음탕한 걸 요구해요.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도망쳐 나와서 또 어떤 깡패에게 결혼하게 돼요. 결혼하게 이렇게 거래 관계가 돼요. 제가 그 종주권 언약에 대해서 얘기했던 거죠. 추노 얘기했던 그런 상황이, 그런 시대 속에서 법대생 이 주인공은 이제 악심을 품는 거예요. 있는 자에 대한. 그래서 죽이는 거예요. 근데 죽였는데 수학적 공식이 잘못해서 또 다른 사람을 죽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유를 못 누리죠. 그러나 나중에 이제 소냐가 여인으로 변해요. 그 여인으로 변한 그 소냐가 하는 얘기가 당신은 나쁜 사람이 아니다. 당신은 불쌍한 사람이다. 그 말이 그의 인생의 전환점이 돼요. 그런 것처럼 사도신경의 믿음의 마지막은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용서하고 용서함을 받고 교회에서 내가 부활, 새로운 변화가 확인돼야 돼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정말 많이 변했다고 저는 확신해요. 저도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고. 여러분들 이걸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내 존재가 인격적으로 성숙하고 있는 걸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확인하지 않은 건 교회가 아닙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내 불평의 수가 줄어들고 있는가, 원망의 수가 줄어들고 있는가, 내 돈의 씀씀이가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바르게 쓰고 있는가 점검해야 돼요. 그걸 믿는 게 바로 믿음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진실로 믿음의 내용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잘 견디는 믿음의 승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